자, 이 번 선생님이 좋아하는 윤홍식의 나머지 정리 문제죠. 자, 에프엑스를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거다 라고 하면 일단 에프엑스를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아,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눠서 몫이 얼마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, 나머지가 엑스 마이너스 오다 라고 이렇게 식을 쓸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는 선생님이 함수값 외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댔으니까 아, 에프가 삼이구나라는 거, 요 두 개를 지금 현재 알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바로 이제 x 대신에 이를 이 조건을 쓰기 위해서 여기다 바로 이를 집어넣어 보면, 자, 에프이는 큐이 더하기가 아니라 빼기 삼이라고 이렇게 값을 구할 수가 있겠고, 큐이 빼기 삼이죠. 근데 에프이의 결과가 삼이랬으니까 이 에프이의 결과가 삼이랬으니까 삼이 돼서 아, 여기선 큐이가 얼마가 되는구나? 큐이가 여기다 쓸까요? 큐이가 육이 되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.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만 딱 생각하면 되거든. 그러니까 이게 나머지 정리의 역인데 어떻게 보면은 자, Q라는 식이 지금 이를 집어넣으면 육이 된다. 그럼 여기서 우리는 큐엑스가 어떤 구조를 띠냐면 x 빼기 이 곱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육이라고 쓸 수 있어요. 이 넣어서 육 되는 함수. 이 넣어서 육 되는 함수. 이걸 보고 이제 함수식 쓰는 거. 그래서 요 큐엑스를 여기다 실제로 집어넣는 거야. 그래서 원래 있던 x 빼기 일의 제곱에 그럼 큐엑스 대신에 얘를 집어넣을 거고, 자, 원래 있던 나머지 x 빼기 오는 그냥 그대로 둘게요. 그래서 이 큐엑스 대신에 이걸 집어넣는 거지. 그래서 여기다 x 빼기 이 곱하기 에이엑스에 더하기 육. 그럼 얘를 전개를 하면, 얘를 전개만 하면 끝이거든. 전개를 하면 자, x 빼기 일의 제곱에 x 빼기 이의 에이엑스, 자, 플러스 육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더하기 x 빼기 오. 그래서 문제에서 궁금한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x 빼기로 나눈 나머지, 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가 바로 어, 얘가 되게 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다. 얘가 얘가 바로 나머지구나. 응? 삼 차식으로 나눈 삼 차식으로 나눈 어, 이 차 이하의 나머지가 나왔구나. 근데 문제가 이제 요 식이 이제 궁금하시니까 뭐 전개만 해주면 될 것 같아. 그래서 정리해주면 어, 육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십이에 마이너스 십일 엑스에 자, 플러스 일이다 라고 해서 어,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 자, 플러스 일이 바로 내가 하고 싶은 어, 나머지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근데 뭐 문제가 또 초로 묻는 게 없죠. 그러니까 요게 이제 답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것 같아.